안녕하세요. 석천 서순석입니다. 오늘은 안근례비, 안진경의 안근례비 일 권의 삼십 쪽 합니다. 요, 한 글서자, 동력종, 동자, 집궁자인데 최대로 가까이 책을 놓고서 먼저 법첩을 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글, 집, 에, 글서자를 보면은 글씨 쓸 때는 항상 임서에, 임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조건 쓰는 것이 아니라 자세히 글을 보고 이 획을 어떻게 내야 되는 것인가를 감각으로 알아야 됩니다. 지금 이걸 보면은 너무, 어, <clears throat> 뾰족해서 그냥 이렇게 이런 걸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만약에 요 획을 최대로 근접을 촬영을 하는 건데, 요 획을 낼 때는 어떻게 붓을 대서 어떻게 나가가지고 굉장히 가늘게 와서 튀어 올라와서 두껍게 내려왔어요. 아주 가는 획, 여기 가장 굵은 내려가는 획, 여기서 여기까지도 굉장히 굵었다가 아주 가늘게 가요. 가늘게 갑니다. 그리고 여기 두꺼워졌죠. 그리고 옆으로 긋는 획이 가로 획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다 달라요. 방향이 다르고 천머리 모양이 다르고 가운데가 잘록하게 들어갔다가 나갈 때도 여기서 나갈 때보다도 여기 조금 굵고 여기 또 더 가늘고, 한 글자를 놓고 한글이나 한자나 한 글자를 쓸 때 모든 획이 같은 굵기로 나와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예술적인 가치가 떨어지죠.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런 획을 내느냐? 이렇게 날카롭게 갔다가 두껍게 가는 것이 이것이 운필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겁니다. 물론 구양순의 구성궁지 천명도 그렇게 뭐 아주 아름답고 예리하고 강합니다. 그러나 안진경은 더욱더 획이 더 굵고 가는 것이 더 뚜렷이 표시가 나요. 이 글서자를 보면 알겠죠? 동력동자도 똑같습니다. 다 같은 그러한 지금 말씀드린 조건은 다 같아요. 자, 이제 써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가까이 놓고 글씨를 쓸 수가 없죠. 붓이 길으니까.
글서자를 나오게 하고 이렇게 나오게 하고 쓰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을 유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런 두꺼운 획을 낼 때 붓을 그냥 뉘어서는 안 됩니다. 완전히 세워서 꽂듯이 들어가면서 두꺼운 획을 내야 되거든요. 자, 보세요. 이렇게. 예, 근데 이게 정면 위에서 하면은 손이 가리기 때문에 안 보이니까 조금 이렇게 측면으로 가서 붓이 손이 안 가리게 하려면은 약간 붓이 누워 보이죠. 그러나 이것은 완전히 이렇게 세운 겁니다. 이, 이 정도로 뉘어 붓이 보여야 수직으로 세운 게 지금 이게 수직으로 세운 건데도 뉘어 보이잖아요. 그걸 감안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요 획, 제일 첫 획, 첫 획, 하나, 둘, 셋, 세 번 획, 넷, 다섯, 여섯, 마지막 일곱 번째 내려갖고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획이 들어갈 때는 파듯이 들어가야 돼요. 돌을, 칼로 돌을 파듯이 들어가면서 꽂아서, 꽂아가지고 붓이 가는 획이지만 펼쳐졌다가 옆으로 완전히 강하게 모아져 가면서 이런 획이 나오는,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뉘어서 이게 쭉 칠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세워서 강하게 일 분 핀만 꺾이도록 들어갑니다. 탕 서서 회봉해요. 그 다음에 여기 가면 여기 넓죠. 이 획은. 이 획이 넓은데 요거보다 넓어요. 이 획도 넓게 썼습니다만은, 자, 이것도 날카롭게 들어가면서 강하게 꽂아서 펼쳐서 나가는 것이 더 굉장히 갑자기 좁아, 가늘게 완전히 붓끝이 모아져야 돼요. 모아지면서 이렇게 엎어져서 이렇게 씁니다. 이것이 조금 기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역시 같은 방법인데 획의 굵기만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요 방향은 요거는 또 요런 요런 모양이에요. 조금 여기가 굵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면이 바뀌어서 날카롭게 붓이 모아져야 됩니다. 꽉 여기서는 이렇게 가늘게 된 획들은 전부 붓끝이 이렇게 송곳처럼 모아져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붓에 힘이 빠져 있으면 안 되고 굉장히 강하게 모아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서 넓, 넓게 역입으로 들어가도 되고 그냥 펼쳐도 됩니다. 좀 쉽게 하려면은 약간 역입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세워서 이렇게 엎어서 펼쳐서 엎어서 강하게 세우면서 이렇게 붓끝이 모아지면서 면이 바뀌면서 내려갑니다. 강하게 내려가요. 돈필로 갈고리처럼 섭니다. 그 다음에 뭐 역입 들어가고 또 세우고 내려가고 탄탄하게 갔다가 위로 올라가서 튀어 올라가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바뀝니다. 여기서 강하게 세우면서 돈필로 갈고리. 그 다음에 이렇게 글사자가 되죠. <clears throat> 이렇게 명확한 운필을 해줘야, 그래야 글사자가 되는 겁니다. 이거 한 글자 하는데 칠 분 걸렸어요. 자, 그 다음에 동력동자입니다. 이것을 크게 보이게 하고 글씨를 쓰면 좋은데, 그렇게 하면 또 글씨를 동시에 한 화면에 나올 수가 없거든요. 최대로 내려볼까요? 되려나요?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써봅시다. 좀 시야를 가려서 불편하긴 하지만 최대로 이, 에, 이렇게도 보이니까 이렇게도 보이네요. 그렇게 놓고서 동력동자를 씁니다. 동력동자가 카메라가 제 시야를 가려서 안 보이는데, 자, 항상 붓은 처음에 쓸 때는 송곳처럼 이렇게 모아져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계속 쓰는 과정에도 계속 이렇게 모아져 있어야 돼요. 벼루에서 다듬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첫 획, 꽃듯이 들어갑니다. 꽃듯이 여기서 한번 세우고 이렇게 한번 더 꽂아서 면이 약간 바뀐 다음에 첫 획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 여기처럼 여기 파듯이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꽂아가면서 아래로 일 분필만 꺾여서 내려갑니다. 붓이 완전히 펴져 있죠. 지금도 보세요. 그 다음도 보세요. 강하게 송곳처럼 완전히 모으면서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가는 획으로 이렇게 나가요. 위로 올라갔다가 세워서 이렇게 엎어서 내려갑니다. 붓끝은 중봉이에요. 탄탄하게 와서 돈필로 S자로 휘어서 갈고리. 그 다음에 역시 모아진 붓 끝으로 창으로 송곳으로 바닥을 꽂듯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조금 내려와야 되고, 여기서 이렇게 위에서 내려오는 획을, 위에서 내려온 획도 이렇게 여기서 딱 해서 모아져 있어야 되고, 여기서 이렇게 세우면서 엎어서 내려와야 돼요. 다시 세워서 송곳처럼 모아진 상태, 모아진 상태에서 완전히 중봉으로 면이 바뀌는 겁니다. 중봉으로. 덜 됐으면 한 번 더 세워서 다시 돌아가야 돼요. 팽 돌았습니다. 또 세웁니다. 그때마다 팔꿈치가 밖으로 나가죠. 그러니까 이런 순간순간에 계속 붓끝이 이렇게 모아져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세웁니다. 탄탄하게 해서 완전히 돈필로 내려와서 여기서 끝까지 내려온 다음에 송곳처럼 모아진 다음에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완전히 모아진 붓, 요 모아진 붓을 가지고 요만큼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 볼까요? 보실까요? 자, 요 혹 조금 나온 그 생선가시처럼 많이 나오지 않았죠? 설명하려니까 너무 강하게 하려니까 힘이 막 들어가는데, 예. 그 다음에 지금 더 여기 이거 안 보이나요? 아, 이렇게 올려야겠네요. 그 다음에 요 획이 안진경체의 특징입니다. 요, 요 획이, 요, 요, 요거. 휘인 것이 아닙니다. 창처럼 강하게 쫙 뻗었죠? 그걸 보시기 바랍니다. 쫙 뻗어야 돼요. 어떻게 가느냐? 이렇게 가야 돼요. 붓이, 운필이 세우면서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잘 안 보일 거예요. 저기로 화면으로는 현장에서 보시면 좋은데, 서면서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꺾입니다. 꺾어서 세워요. 완전히 선 상태에서 붓끝이 모아지면서 이렇게 나가면은 자연히 여기가 파이게 되죠. 부분이 안진경체의 특징입니다. 동력동자. 요거 나가는 방향이 위쪽으로 약간 차이가 좀 약간 납니다만 운필의 방향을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궁자. 궁자는 어떻게 가느냐? 두껍죠? 첫 획 이렇게 갑니다. 약간 여기처럼 들어갔다가 다시 세워서 이렇게 꽂아서 아래로 내려와서 완전히 서서 회봉. 여기 들어갔다가 다시 세워서 한 바퀴 회전하면서 두껍게 내려와서 붓끝을 완전히 모아서 올라갑니다. 이때 역시 서 있어야 돼요, 붓이. 그 다음 여기서도 힘을 빼고 완전히 붓을 꽂아서 펼쳐서 나갑니다. 됐죠? 여기서도 위로 올라갔다가 엎어야 돼요. 탕 서서 모읍니다. 나갑니다. 세우고 탕 쓰고 갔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엎어서 내려왔다가 다시 돈필로 올라가고 한번 중간에 서고 나갑니다. 네, 아래에서 지금 잠깐 안 보였는데 <clears throat> 이 아래 잠깐 안 보였기 때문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모 입구자 이렇게 세워서 다시 세워서 내려서 이렇게 붓끝이 모아지고 이렇게 이렇게 면이 바뀌어서 나가, 나가고 위로 올라갔다 이렇게 엎어서 내려오고 돈필로 모으고 여기서 한번 세우고 나갑니다. 직궁자 세 글자를 썼습니다. 정확한 운필로 서예의 즐거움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